새벽 네 시 십오 분. 띵동, 띵동, 띵동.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세 번, 또렷하게. 김태수는 잠에서 깼습니다. 검은 상복 차림 그대로 거실 소파에서 뒤척이던 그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눈가는 밤새 울어서 퉁퉁 부어 있었고 얼굴은 사흘간의 장례 준비로 초췌했습니다. 누가 이 시간에? 시계를 보니 새벽 네 시 십오 분이었습니다. 바로 그 시간이었습니다. 아버지께서 팔십 년 동안 매일 아침 일어나셨던 그 시간. 하지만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현관 앞 시멘트 바닥에 발자국이 있었습니다. 젖은 발자국. 이슬 맺힌 새벽 마당을 걸어온 듯한 발자국이 아버지의 발 크기와 똑같았습니다. 태수의 등골에 서늘함이 흘렀습니다. 설마, 설마 그럴 리가. 그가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릴 때 집안에서 아내의 비명이 터져 나왔습니다. 여보, 여보, 이리 와봐요. 태수는 뛰어들어갔습니다. 안방에서 아내 순옥이 파랗게 질린 얼굴로 떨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가리키는 곳을 보니 놀라운 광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어제 정성스럽게 차려놓은 아버지의 영정 앞 제단. 그 위에 놓인 향이 저절로 타고 있었습니다. 평생 이성적으로 살아온 그였지만 지금 벌어지는 일들은 상식으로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돌아가신 아버지가 정말 집으로 돌아오신 걸까요? 이 놀라운 이야기의 전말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 뒤에 숨겨진 놀라운 이야기들을 매일 전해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놓치지 않고 들으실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시간을 조금 되돌려서 이 모든 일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들려드리겠습니다. 사흘 전 경상북도 안동의 작은 마을. 김영배 옹이 숨을 거두었습니다. 향년 여든두 살. 아버지, 아버지. 태수가 아버지의 손을 붙잡고 울부짖었지만 이미 차가워진 손에서는 아무런 온기도 느낄 수 없었습니다. 평생을 농사지으며 살아오신 아버지였습니다. 새벽 네 시면 어김없이 일어나 마당을 쓸고 우물에서 세수를 하고 작은 불단 앞에서 합장을 올렸습니다. 그게 아버지의 팔십 년 일과였습니다. 참 성실하게 사셨지. 마을 이장님이 찾아와 조의를 표했습니다. 영배 씨만큼 부지런한 사람도 없었어. 새벽마다 마당 쓰는 소리 들리면 우리도 일어나야 한다고 생각했거든. 그러게 말입니다. 우리 아버지 참 모범적인 분이셨어요. 태수는 눈물을 훔치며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장례 이틀째 되는 날, 인근 산사에서 해명 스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칠십이 넘어 보이는 노스님이었는데 아버지의 영정 앞에서 한참을 서 계시더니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참으로 큰 분을 떠나보냈습니다. 스님의 목소리에는 평범한 조의와는 다른 무엇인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마치 오랜 벗을 잃은 듯한 깊은 슬픔이. 스님, 저희 아버지를 아셨나요? 태수가 물었습니다. 예. 오래전부터 알고 지냈습니다. 참으로 덕 높은 분이셨어요. 아, 그러셨군요. 아버지께서 절에 자주 다니셨으니까요. 태수는 단순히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버지가 독실한 불자라서 스님과 인연이 있었겠거니. 하지만 해명 스님의 표정에는 뭔가 더 깊은 것이 숨어 있었습니다. 마치 중요한 말을 하고 싶지만 때가 아니라서 참고 있는 듯한. 나중에 시간이 되시면 한번 산사로 오시지요. 영배 거사에 대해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네, 사십구 재 때 찾아뵙겠습니다. 태수는 공손히 인사했습니다. 마침내 장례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관을 메고 마을 뒷산으로 향했습니다. 아버지가 평생 가꾸던 밭이 내려다 보이는 자리였습니다. 아버지, 이제 편히 쉬세요. 태수는 무릎을 꿇고 절했습니다. 하지만 가슴 한구석이 허전했습니다. 뭔가 놓친 것이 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팔십 년을 사신 아버지의 인생이 이렇게 단순할 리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아버지에 대해 내가 정말 아는 게 있나? 돌아오는 길에 태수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성실한 농부, 독실한 불자, 과묵한 성격. 그게 전부였습니다. 팔십 년 인생의 전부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빈약했습니다. 혹시 아버지께 다른 면이 있었던 건 아닐까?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아버지는 세상을 떠나셨고 이제 그 비밀들을 물어볼 사람도 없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아버지의 유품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낡은 옷가지들, 농기구들, 그리고 조그만 불단. 불단 위에는 아버지가 평생 손으로 베껴 쓰신 불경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한문으로 정성스럽게 쓰여진 경전들이었습니다. 아버지 글씨 참 좋으셨지. 태수는 한 권을 집어들었습니다. 반야심경이었습니다. 한자 한자 정성스럽게 쓰여진 글씨에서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불경 사이사이에 다른 종이들이 끼워져 있었습니다. 누렇게 바랜 편지지들이었습니다. 이게 뭐지? 태수가 그 편지들을 꺼내려는 순간이었습니다. 띵동, 띵동, 띵동. 새벽 네 시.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바로 지금 우리가 목격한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마을에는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김영배 씨 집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더라. 무슨 일인데? 새벽에 초인종이 저절로 울렸다는 거야. 마을 앞 느티나무 아래로 어르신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이고, 그럼 영배 씨가 아직 저승길을 못 가신 건가? 태순의 집에서는 가족회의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여보, 정말 이상해요. 분명히 초인종이 울렸는데 아무도 없었어요. 그리고 발자국도 있었고. 태수는 확신에 차서 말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도 혼란스러웠습니다. 이런 일이 정말 가능한 걸까? 그럼 할아버지가 무슨 미련이 있으신 건가요? 민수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미련이라니. 할아버지는 평생 착하게만 사셨는데. 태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바로 그때 마을 이장님이 찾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있거든. 이장님이 돌아간 후 태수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옛날 이야기라니. 아버지는 집에서 거의 말씀을 안 하셨잖아. 그렇습니다. 아버지는 정말 과묵한 분이셨습니다. 뭔가 이상했습니다. 집에서는 말씀이 없으시던 아버지가 마을에서는 다른 모습이었던 걸까요? 사람이 돌아온다는 건 보통 일이 아니지. 그날 밤 태수는 아버지의 유품을 다시 살펴보았습니다. 손으로 쓰신 불경들, 낡은 염주, 그리고 그 누런 편지들. 도대체 이게 뭘까? 편지를 펼쳐보려는 순간이었습니다. 띵동, 띵동, 띵동. 또다시 새벽 네 시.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이번에는 태수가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재빨리 뛰어나가 문을 열었습니다. 역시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른 게 있었습니다. 현관 앞에 조그만 염주 하나가 떨어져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평생 지니고 다니시던 그 염주였습니다. 분명히 어제 불단 위에 올려놓았던 염주인데 어떻게 여기에 있을까요? 해명 스님. 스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되시면 한번 산사로 오시지요. 영배 거사에 대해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혹시 스님이 아버지에 대해 뭔가 아시는 게 있을까요? 역시 그러실 줄 알았습니다. 네. 무슨 말씀이세요?
영배 거사께서 아직 하실 말씀이 남아 계신 거지요. 스님의 말에 태수는 당황했습니다. 하실 말씀이요? 저희 아버지가 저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 건가요? 그건 영배 거사만이 아시는 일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아직 전하지 못한 중요한 이야기가 있다는 것이지요. 아버지가 직접 보여주신다고요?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바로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영배 거사께서 무언가를 알려주시려는 것 같은데요. 집에 돌아가셔서 영배 거사의 유품들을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보세요. 집에 가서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이미 한번 봤는데. 태수는 다시 한번 불경들을 펼쳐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더 꼼꼼히 살펴보았습니다. 반야심경을 펼치는데 역시 사이사이에 누런 편지지들이 끼워져 있었습니다. 이게 뭐지? 태수는 조심스럽게 편지 한 장을 빼냈습니다. 한문으로 쓰여진 편지였는데 글씨가 아버지 것과는 달랐습니다. 이건 아버지 글씨가 아닌데. 편지를 자세히 들여다보니 날짜가 적혀 있었습니다. 단기 사천이백칠십팔 년. 태수는 계산해 보았습니다. 서기로 치면 천구백사십오 년이었습니다. 일제강점기 말기였습니다. 이건 누가 쓴 편지일까? 편지 내용을 읽어보려 했지만 한문 실력이 부족한 태수로서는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다만 몇 개 글자는 알 수 있었습니다. 독립, 비밀, 조선. 이런 단어들이 보였습니다. 설마. 태수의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불경도 살펴보았습니다. 금강경에도 편지들이 끼워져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여러 사람의 손글씨로 쓰인 편지들이었습니다. 그중 하나는 아버지의 글씨였습니다. 이건 분명 아버지 글씨야. 편지 날짜를 보니 천구백사십삼 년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스무세 살 때였습니다. 내용을 읽어보려 하는데 한문이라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몇 개 단어는 읽을 수 있었습니다. 국가, 보존, 후세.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일까? 태수는 민수를 불렀습니다. 민수야, 이리 와봐. 네, 아버지. 너 대학교에서 한문 배우지? 이 편지 좀 읽어줄 수 있겠니? 민수가 편지를 받아들고 읽어보더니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버지, 이거 대단한 건데요? 왜? 뭐라고 쓰여 있는데? 할아버지가 누군가에게 보낸 편지인 것 같은데요. 내용이 일제강점기 때 중요한 문서들을 숨겨놓는다는 내용이에요. 문서를 숨긴다고? 네. 조선의 소중한 기록들을 후세를 위해 안전한 곳에 보관한다고 되어 있어요. 태수는 입이 벌어졌습니다.
그럼 할아버지가 정말로. 그리고 이것 보세요. 민수가 다른 편지를 가리켰습니다. 이건 누군가가 할아버지에게 보낸 편지인데 영배 형님의 은공을 잊지 않겠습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은공이라니. 그리고 국가를 위한 일에 목숨을 걸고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도 쓰여 있어요. 태수는 다리에 힘이 빠져서 주저앉았습니다. 그럼 우리 아버지가 독립운동을 하셨다는 말이야? 그런 것 같아요, 아버지. 순옥도 옆에서 듣고 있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이고, 그럼 아버님이 그런 큰일을 하셨던 분이야? 아직 확실하지는 않지만. 태수는 다른 편지들도 살펴보았습니다. 모두 비슷한 내용들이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중요한 문서들을 숨기고 독립운동에 참여하고 동지들과 연락을 주고받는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발견이 있었습니다. 법화경 맨 뒤쪽에서 조그만 열쇠 하나가 나온 것입니다. 이 열쇠는 뭐에 쓰는 걸까? 태수는 열쇠를 들여다보았습니다. 오래된 열쇠였지만 아직도 반짝거렸습니다. 혹시 어디 숨겨놓은 곳이 있는 건 아닐까? 민수가 말했습니다. 그럴 수도 있겠네. 아버지가 뭔가 중요한 걸 숨겨놓으셨을지도 몰라. 바로 그때였습니다. 띵동, 띵동, 띵동. 또다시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새벽이 아니었습니다. 저녁 여덟 시였습니다. 가족들은 모두 놀라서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이번엔 저녁에 울리네. 태수가 현관으로 달려갔습니다. 문을 열어보니 역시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른 게 있었습니다. 현관 앞에 조그만 쪽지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이게 뭐지? 태수는 쪽지를 주워들었습니다. 아버지의 글씨로 쓰여진 한 줄이 있었습니다. 안방 온돌 아래 세 번째 장판돌을 보라. 태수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아버지가 정말로 뭔가를 알려주시려는 건가? 그는 서둘러 안방으로 향했습니다. 과연 그곳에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까요? 태수는 온 가족과 함께 안방 바닥을 살펴보았습니다. 세 번째 장판돌이라고 하셨으니까. 태수는 무릎을 꿇고 바닥을 두드려 보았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장판돌에서 다른 소리가 났습니다. 이상해. 이 돌만 소리가 다르네. 정말이네요, 여보. 뭔가 아래에 빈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순옥도 놀라며 말했습니다. 태수는 장판돌 가장자리를 손으로 더듬어 보았습니다. 작은 홈이 있었습니다. 손가락을 넣어 힘을 주니 돌이 조금씩 움직였습니다. 어? 이거 움직여. 온 가족이 힘을 합쳐 장판돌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 아래에는 정말로 작은 구멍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기름종이로 쌓인 꾸러미가 들어있었습니다. 아이고, 정말 뭔가 있었네. 순옥이 감탄했습니다. 태수는 조심스럽게 꾸러미를 꺼냈습니다. 기름종이를 벗기니 안에는 작은 나무 상자가 나왔습니다. 바로 그때 발견한 열쇠가 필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열쇠를 넣으니 딱 맞았습니다. 와, 정말 맞네. 민수가 신기해했습니다. 상자를 열자 그 안에는 놀라운 것들이 들어있었습니다. 먼저 나온 것은 흑백 사진들이었습니다. 젊은 시절의 아버지가 여러 사람들과 함께 찍은 사진들이었습니다. 이거 우리 아버지 맞지? 사진 속 젊은 김영배는 지금까지 알고 있던 과묵한 농부의 모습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눈빛이 날카롭고 의지가 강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함께 찍힌 사람들도 범상치 않아 보였습니다. 모두 한복이나 양복을 단정하게 차려입고 있었고 표정이 진지했습니다. 사진 뒷면에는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조선문화재 보존회 창립 모임. 단기 사천이백칠십육 년. 문화재 보존회. 태수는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다음에 나온 것은 문서들이었습니다. 한문으로 쓰여진 정식 문서들이었는데 도장까지 찍혀 있었습니다. 민수가 문서를 읽어보더니 깜짝 놀랐습니다. 아버지, 이거 대단한 문서예요. 뭐라고 쓰여 있는데? 할아버지가 조선문화재보존회의 핵심 간부셨어요. 핵심 간부라고. 여기 보세요. 김영배는 경상북도 지역 책임자로 임명한다. 일제가 파괴하려는 우리 문화재와 고서들을 보호하고 보존하는 임무를 맡는다고 되어 있어요. 태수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아버지가 문화재를 지키는 일을 하셨다는 말이야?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보세요. 민수가 다른 문서를 가리켰습니다. 불국사 석가탑 내부 유물 비밀 이전 완료라고 되어 있어요. 날짜가 천구백오십 년이네요. 천구백오십 년이면 한국 전쟁 때잖아. 맞아요. 전쟁 중에도 문화재를 지키는 일을 계속 하셨던 거예요. 순옥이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아이고, 우리 아버님이 그런 큰일을 하고 계셨구나. 왜 한 번도 말씀 안 하셨을까? 그때 상자 맨 아래에서 또 다른 물건이 나왔습니다. 작은 수첩이었습니다. 태수가 수첩을 펼쳐보니 아버지의 친필로 빼곡히 쓰여진 기록들이 있었습니다.
이건 일기인가? 첫 페이지를 읽어보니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단기 사천이백칠십오 년 삼월. 일본 놈들이 경주 불국사에서 문화재를 훔쳐가려 한다는 소식을 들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막아야 한다. 아버지가 직접 쓰신 기록이네. 민수가 계속 읽어 내려갔습니다. 사월. 해명과 함께 밤중에 불국사로 침입했다. 석가탑 내부의 유물들을 안전한 곳으로 옮겼다. 언젠가 조선이 독립하면 다시 제자리에 돌려놓을 것이다. 해명이라고 하면 해명 스님이시겠네. 태수는 이제야 이해가 되었습니다. 스님과 아버지가 그런 깊은 인연이 있었던 것입니다. 수첩을 더 읽어보니 놀라운 내용들이 계속 나왔습니다. 오월. 조선왕조실록 부분을 복사해서 안전한 곳에 숨겼다. 칠월. 일본군이 우리 모임을 의심하고 있다. 조심해야 한다. 구월. 해방이 되었다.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이제 전쟁이 날 것 같다. 그리고 한국 전쟁 중의 기록들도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칠월. 인민군이 불국사를 점령했다. 문화재들이 위험하다. 팔월. 밤중에 스님과 함께 숨겨둔 유물들을 더 안전한 곳으로 옮겼다. 구월. 유엔군이 경주를 탈환했다. 다행히 문화재들은 모두 무사하다. 태수는 수첩을 읽으면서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이런 분이셨구나. 평생을 조용히 농사만 짓는 줄 알았던 아버지가 실은 나라의 소중한 문화재를 지키는 일에 평생을 바치신 분이었던 것입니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이제 나도 늙었다. 하지만 아직 끝내지 못한 일이 있다. 내가 평생 모은 자료들과 지켜온 비밀들을 후손에게 전해야 한다. 언젠가 태수가 이해할 때가 올 것이다. 태수는 눈물이 났습니다. 스님, 어떻게 오셨어요? 사실 영배 거사께서 지키신 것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불교의 잃어버린 경전들과 고승들의 가르침을 기록으로 남기는 일이었습니다. 스님의 말에 온 가족이 놀랐습니다. 영배 거사는 천년 넘게 전해져 내려오던 불교 경전의 원본들이 일제강점기에 사라질 위기에 처했을 때 홀로 그것들을 베껴서 보존하는 일을 하셨어요. 홀로요? 처음에는 몇 명이 함께했지만 워낙 위험한 일이라 하나둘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영배 거사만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전쟁이 일어나기 전부터 영배 거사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중요한 문화재들을 안전한 곳으로 옮겨놓는 일을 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전쟁 중에도 많은 보물들이 무사할 수 있었던 겁니다. 정말이요? 민수가 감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쟁 후에는 흩어진 문화재들을 다시 찾아서 제자리에 돌려놓는 일도 하셨고요. 순옥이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아이고, 우리 아버님이 그런 큰 어른이셨구나. 왜 한 번도 자랑하지 않으셨을까요? 그게 영배 거사의 성품이었어요. 자신을 드러내기보다는 묵묵히 해야 할 일을 하시는 분이셨거든요. 혜명 스님이 태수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영배 거사께서 가장 소중히 여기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뭔가요? 바로 이 모든 기록을 후손에게 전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평생에 걸쳐 일기를 쓰시고 중요한 문서들을 보관해 오신 거죠. 그럼 아버지가 저에게 이 모든 걸 전해주려고 하신 건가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영배 거사는 아주 신중한 분이셨어요. 아무에게나 이런 비밀을 맡기지 않으셨거든요. 그럼 저를 시험해 보신 건가요? 어떻게 보면 그렇다고 할 수 있겠네요. 태수 씨가 진정으로 이 일의 가치를 이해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어받을 마음이 있는지를 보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태수는 지난 며칠간의 일들이 모두 이해되었습니다. 그래서 초인종을 울리시고 염주를 떨어뜨리시고 쪽지를 남겨주신 거군요. 맞습니다. 영배 거사께서 태수 씨를 인도하고 계셨던 거예요. 혜명 스님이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스님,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모든 것들을. 그건 태수 씨가 결정하실 일입니다. 하지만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영배 거사의 뜻을 이어받는다면 정말 보람 있는 일이 될 거라는 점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일인가요? 영배 거사께서 모으신 자료들을 정리해서 후세에 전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아직도 찾지 못한 문화재들이 있어요. 그것들을 찾아서 제자리에 돌려놓는 일도 있고요. 태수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스님, 제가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농사밖에 모르는데. 영배 거사도 처음에는 평범한 청년이셨어요. 하지만 하나하나 배워가시면서 이렇게 큰 일을 해내셨거든요. 혜명 스님이 격려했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는 일이 아닙니다. 영배 거사와 함께 일했던 분들이 아직도 계세요. 저도 도와드릴 테고요. 민수가 갑자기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도 도와드릴게요. 대학교에서 역사학을 전공하고 있으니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순옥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여보, 아버님의 뜻을 이어받아야 할 것 같아요. 이런 귀한 일을 우리가 안 하면 누가 하겠어요?
태수는 온 가족의 지지를 받으며 마음을 굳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어받겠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띵동, 띵동, 띵동. 다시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소리가 달랐습니다. 이전처럼 신비롭거나 무서운 느낌이 아니라 마치 축복해 주시는 듯한 따뜻한 소리였습니다. 태수가 문을 열어보니 이번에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현관 앞에는 작은 나무 상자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상자를 열어보니 안에는 아름다운 염주 하나와 편지가 들어있었습니다. 편지에는 아버지의 글씨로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태수야, 이제야 너에게 모든 것을 맡길 수 있게 되었구나. 이 염주는 내가 평생 지니고 다닌 것이다. 이제 네가 가져라. 그리고 우리 조상들이 물려준 소중한 것들을 지켜나가거라. 태수는 염주를 받아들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꼭 이어받겠습니다. 해명 스님이 합장하며 말씀하셨습니다. 영배 거사께서 편히 가실 수 있겠군요. 그날 밤부터 초인종은 더 이상 울리지 않았습니다. 그날 오후 마을 회관에서 긴급 마을 회의가 열렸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불국사 문화재를 지키시고 한국전쟁 때도 목숨 걸고 우리 보물들을 보호하셨다고 합니다. 박 할머니가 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그럼 며칠 전에 일어난 그 이상한 일들은 뭐였나요? 그건 영배 어르신께서 가족들에게 진실을 알려주시려는 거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모든 게 해결됐다고 하더라고요. 마을 사람들이 서로 바라보며 수군거렸습니다. 아이고, 그럼 우리가 그런 큰 어른을 의심했던 거네. 부끄럽다, 정말. 어떻게 그런 분을 몰라봤을까? 태순의 가족한테 미안한 일을 했어. 회의가 끝난 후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 태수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용서해라. 영배 어르신 같은 큰 어른이 우리 마을에 계셨다니 정말 영광이다. 이제부터 우리 마을의 자랑으로 모시겠다.